결제하고 물류를 모두 잡으면 동대문 패션 시장도 플랫폼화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2021년까지는 이 전략이 분명히 먹혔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변했어요. 왜냐면 감도, 차별성 이런 거를 공략한 조금 고가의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입점한 플랫폼들이 잘 되기 시작했거든요. 뭐 예를 들면
고품격 테크 방송 아웃스탠딩 쇼. 안녕하세요. 아웃스탠딩의 홍선표 기자입니다. 최근 패션 커머스 스타트업인 뉴넥스에 대한 좋지 않은 소식들이 연달아 들려오고 있는데요. 뉴넥스가 인수합병했던 패션 플랫폼 서울스토어가 2025년 1월 2일에 서비스를 종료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뉴넥스는 한때 빠르게 성장하면서 매출 1,000억 원을 넘겼고 네이버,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등 업계의 거물로부터 연달아 투자를 유치하면서 누적 투자금만 1,300억 원에 달하는 기업인데요. 이렇게 잘 나갔던 뉴넥스가 왜 최근에는 위기에 처한 것인지 저희 아웃스탠딩의 정지혜 기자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 뉴넥스의 원래 이름은, 과거 이름은 브랜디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브랜디든 뉴넥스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예. 뉴넥스는 2016년에 여성 의류 쇼핑 앱으로 시작을 해서 동대문 패션 물류를 기반으로 도소매상 온라인 판로를 좀 개척을 하고 fulfillment 사업까지 확장을 했던 패션 커머스 회사입니다. 2021년에는 마의 매출 1,000억 원을 넘겼고요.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인정받은 덕분에 방금 선표님이 말씀 주셨던 것처럼 누적 투자 유치 금액만 1,300억 원이 넘습니다.
네.
뉴넥스가 처음 런칭했던 서비스가 그 20대 여성 소비자를 위한 패션 플랫폼이었던 브랜디입니다. 옛날 회사 이름이랑도 같은 서비스인데요. 이후에는 남성 소비자들을 위한 하이버, 중년층들을 위한 플레어 등 B2C 플랫폼을 차례차례 런칭을 했고요. 2022년에는 여성 쇼핑 플랫폼 서울스토어, 그리고 인테리어 정보 공유 플랫폼인 집꾸미기까지 인수를 했었습니다. 인수 당시에 서울스토어의 기업 가치가 400억 원, 집꾸미기의 기업 가치가 약 150억 원 정도 됐었고요. 지분 스왑 방식으로 인수 좀 거래를 했었습니다. 또, 네.
저희가 이 방송을 2025년 1월 2일에 지금 녹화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서울스토어가 서비스를 종료한 거죠?
종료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뒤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지만 브랜디가 2016년 창업 초기부터 물류에 굉장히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는데요. 약 4천여 평 규모의 fulfillment 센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동대문 기반 fulfillment를 정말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구축을 하는 등 여러 방향으로 비즈니스를 확장을 잘 해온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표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실적이 정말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매출 기준으로요.
예, 2019년에는 매출이 380억 원, 2020년에는 860억 원, 그리고 2021년에 1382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했죠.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매출은 그렇게 빠르게 성장을 했는데 2021년에는 600억 원에 달하는 적자를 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당시에는 적자 성장이 용인되는 분위기가 있었죠.
예.
그리고 사실 브랜디 뉴넥스만 이제 무거운 적자를 낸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뉴넥스의 2022년 매출을 보시면 매출이 굉장히 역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적자 규모는 줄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서 회사의 재무 상황이 악화되기 시작한 것이 본격적인 문제의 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부터 뉴넥스의 재무 상황이 급속도로 악화가 된 거잖아요.
네. 네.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가요?
일단은 뉴넥스가 직원 수가 500명이 넘는 큰 조직이었고요. 그리고 투자를 유치를 한 다음에는 개발자 같은 이제 굉장히 몸값이 높은 인력들도 열심히 채용을 했습니다. 게다가 물류하고 마케팅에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비용 구조가 무거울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인수한 회사들의 실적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서울스토어는 녹화 당일인 1월 2일에 이제 어쨌든 서비스를 종료했지만 인수하기 전부터 원래 적자 회사였고요. 이후로도 계속 부진했고요. 그리고 집꾸미기 역시 2019년에는 여기도 124억 원 매출을 찍었는데 그 이후로는 인수된 이후로는 계속 매출이 거의 막 반토막 나고 이렇게 하향세를 계속 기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 뉴넥스가 이제 20억 원을 대여해주고 이런 상황까지 갔었어요. 그래서 결국 너무 실적이 안 좋으니까 2024년에는 뉴넥스가 집꾸미기를 런드리고에 재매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정리를 해보자면 그 모 회사의 매출이 역성장한 상황에서 그 회사 자체 비용 구조도 여전히 무거웠고 거기다가 자회사들도 좀 지지부진해갖고 돈이 추가로 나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투자를 받아 성장하는 스타트업들을 보면은 뭐 뉴넥스만큼이나 혹은 뉴넥스보다도 재무 상황이 더 안 좋은 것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네. 그렇긴 하죠.
예, 예.
네. 되게 맞는 말씀이시고 사실 스타트업 중에서 재무 상황이 좋은 데를 찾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재무 건전성이 나빠질 수는 있는데 그렇더라도 스타트업의 경우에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은 계속 존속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비스가 계속 잘 나가서 매출 성장세는 계속 유지가 된다랄지, 아니면 두 번째로는 현금 자체는 넉넉하게 가지고 있어서 런웨이를 확보하고 있다랄지, 아니면 이제 세 번째로는 다음 투자를 유치를 받을 수 있다. 이러면은 스타트업은 충분히 다음을 도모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뉴넥스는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일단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서비스였던 브랜디, 그리고 다른 서비스들이 시장 경쟁력을 잃었고요. 그나마 남성용 패션 쇼핑몰인 하이버만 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2021년에 정점을 찍고 계속 하락을 하기 시작했고요. 또 이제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특수가 끝나면서 사실 2022년 후반부터 투자 시장이 얼어붙었잖아요. 근데 이제 투자 시장도 어려운데 실적이 제대로 안 나오는 뉴넥스의 투자를 집행할 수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투자도 못 받았고요. 그래서 좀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방금 이제 말씀해 주신 세 가지 요인을 뭐 다 연결해 보면은 뉴넥스에 해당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뉴넥스는 네이버한테도 받고 에이티너 인베한테도 받고 굉장히 투자를 많이 받은 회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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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네.
그래서 막 누적 투자 금액이 1,300억이나 되고, 그러면 상당히 이제 현금 보유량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다 이제 어디로 사라진 건지.
네. 맞아요. 그 말씀하신 대로 뉴넥스가 현금을 상당히 갖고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2021년 기준에 500억 원이 넘는 당좌 자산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중에서 현금성 자산이 390억 원에 달했습니다. 당좌 자산이 뭐냐면 한마디로 1년 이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이라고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2023년 재무제표를 보면은 뉴넥스가 보유한 현금성 자산이 어느새 줄어서 51억 원에 그칩니다. 그리고 이제 누적된 적자로 미처리 결손금이 무려 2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2023년 기준했을 때 자본 총계가 56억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를 유치하지 않았을 경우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질 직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출이 줄어든 상태에서 큰 폭의 적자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아무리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더라도 어쨌든 다 빠져나가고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1,300억이라는 돈이 또 나간다고 하면 금방 또 이렇게 없어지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또 회사도 크니까요. 네.
뉴넥스의 최근 실적을 조금 더 자세히 봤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 방송을 녹화하고 있는 2025년 1월 2일 기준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근의 실적은 2023년 연간 실적뿐이잖아요.
네. 네. 예, 그게 좀 이게 어쩔 수 없지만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있는 자료로 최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추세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런 2023년 자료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이게 비상장 회사이고 하기 때문에 연단위 실적만 나오는데 아직은 또 2024년 실적이 나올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분기 실적도 안 나오고요. 네. 네, 보통 4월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뭐 한 번 더 얘기를 해봐도 좋겠지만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봤던 그래프를 다시 보면 가장 최근 실적인 2023년 매출을 보면 521억 원입니다. 이게 2022년에 매출이 1191억 원이었는데요. 전년 대비했을 때 절반보다도 더 떨어졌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자회사 매출은 포함이 안 됐나 해서 이제 뉴넥스에 연락을 다시 해서 확인을 했을 정도로 조금 약간 충격적인 숫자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쨌든 521억에는 자회사의 매출이 모두 포함이 된 숫자고요. 영업 손실을 보시면 244억 원으로 나와 있죠. 이 역시 전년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흑자 전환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성장세가 너무나 꺾였기 때문에 부채 규모를 줄인 것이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뉴넥스한테 왜 이렇게 매출이나 비용이 줄었는지 물어보니까 대답을 해준 것이 수익성이 떨어진 사업을 정리를 하고 구조조정을 한 결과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뉴넥스의 전체 매출을 보면 어떻게 매출이 반토막이 났는지 파악이 가능한데요. 다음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넥스의 매출 구조는 상품 매출, 중개 매출, 물류관리 매출, 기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요. 이 중에서 상품 매출이 매입 서비스의 매출을 가리킵니다. 근데 이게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고요. 2022년 뉴넥스의 상품 매출이 784억 원이었는데 2023년에는 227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비중이 낮은 기타 매출을 제외하고는 상품 매출, 중개 매출, 물류관리 매출 모두 2022년 대비 큰 폭으로 줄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모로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런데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시장에서 주요 업체로서의 존재감을 잃었다. 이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존재감을 잃게 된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맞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요, 동대문 기반 커머스 플랫폼의 한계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브랜디 같은 경우는 다른 플랫폼들처럼 대기업에 인수되거나 하지 않았고요. 자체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플랫폼하고 물류 fulfillment를 바탕으로 셀러들의 쇼핑몰 운영 일체를 좀 돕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해왔습니다. 이제 과거에 아웃스탠딩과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서정민 창업자님이. 근데 이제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결제하고 물류를 모두 잡으면 동대문 패션 시장도 플랫폼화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2021년까지는 이 전략이 분명히 먹혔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변했어요. 왜냐면 감도, 차별성 이런 거를 공략한 조금 고가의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입점한 플랫폼들이 잘 되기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면 무신사가 인수한 29cm 같은 플랫폼들이 약진을 하기 시작했고요. 또 뉴넥스랑 비슷한 포지션처럼 보였던 에이블리 같은 곳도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와 영리한 비용 운영으로 굉장히 1020 여성 패션 카테고리를 꽉 잡았고요. 거기다가 이제 흑자 전환까지 이뤄내면서 완전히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게 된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좀 큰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감도가 뭔가요?
네.
감도를 공략했다고 하시는데 패션에서 쓰이는 용어인가요?
제가 아, 예. 이게 저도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 그 한 패션 회사 임원분이 자기도 감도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른다.
아, 이게 업계에서 쓰이는 용어긴 한 건가요?
예, 업계에서 쓰는 용어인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시기 비슷한 건데 약간 어떤 감성, 어떤 느낌, 힙한 느낌 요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도 그 뜻의 정확한 그것은 모르는 느낌적인 느낌의 단어입니다.
아, 그냥 뭐, 그냥 뭐,
네, 네.
그걸 또 이제 좀 고상하게 표현하신 것 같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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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군요. 그러면 약간 이게 첫 번째 이유인데 또 다른 뭐 두 번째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있죠. 그 스타트업들이 전반적으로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물류 fulfillment 사업은 비용을 많이 소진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뉴넥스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됐죠.
아시겠지만 한때 네이버가 커머스에 좀 집중을 하면서 물류연합이라는 굉장히 큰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리고 브랜드도 그 그림의 일부를 맡았었어요. 그래서 2019년에는 물류자회사 아비드 ENF를 설립을 한 바 있거든요. 여기가 네이버로부터 55억 원의 투자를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 근데 아비드 ENF는 이후로는 매해 100억 원이 넘는 손실을 냈고요. 2022년에는 감사보고서 외부 감사를 맡은 외부 삼덕회계법인으로부터 계속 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유의적 의문을 초래한다라는 감사 의견까지 받았어요. 결국 2024년 초에는 아비드 ENF의 서비스 셀피가 네이버의 물류 서비스 목록에서 빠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뉴넥스에 근무하셨던 분한테 좀 물어봤는데 그분들도 이렇게 뉴넥스가 어려워진 이유는 무리하게 자체 물류를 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게 정말 큰 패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뉴넥스가 인천 지역에 자체 물류센터를 좀 만들려다가 잘 안 됐던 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뉴넥스가 남청라 IC 복합 물류센터 여기를 사려고 했었어요. 이 물류센터가 지하 1층, 지상 7층에 굉장히 큰 규모의 물류센터였는데요. 뉴넥스가 여기를 1,450억 원에 인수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2021년에 한원 로지스랑 계약을 맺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2022년 말까지 잔금을 납입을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계약금 145억만 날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펀딩을 통해서 나머지 1,000억 원을 좀 모으려고 했는데 좀 상황이 그렇죠.
2022년이면 좀 안 좋아지기 이제 시작한 해잖아요.
예.
예.
거기다 실적도 안 좋고 이러니까 결국에 이 모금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모금이라보다는 유치죠, 유치.
그렇죠. 예.
모금이라고 하면은 무슨 기부금 받는 것 같으니까.
아, 그렇죠. <laughs> 기부금은 아니니까 투자금을 유치하지 못했고요.
예, 예. 투자금 유치에.
퇴사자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그때부터 정말 회사 내 분위기가 원래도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140억 원을 날린 다음부터는 정말 악화 일로를 걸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제 말이 145억 원이지. 145억 원은 그냥 고스란히 날린 거잖아요.
그쵸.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그쵸. 예. 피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이거는 진짜 회사한테 거의 누적 투자금의 10분의 1 이상, 10% 이상이 이걸로 날아간 거니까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질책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쵸. 네. 굉장히. 근데 또 질책하는 게 또 당연하기도 하고, 예.
예, 거의 뭐 던졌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도 들고, 진짜 그 정도면은 이 145억 원이 정말 작은 돈이 아닌 것 같고 진짜 뼈아픈 실책인데, 근데 이 외에도 뭐 다른 이유로 들만한 그런 요인들이 또 있나요?
아, 예. 맞아요. 있습니다. 2024년부터 중국발 커머스들이 등장을 하죠. 그러면서 동대문 기반의 플랫폼들에게 굉장히 적신호가 켜진 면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저가 상품에 대한 니즈를 채워줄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뉴넥스도 이걸 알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작에 동대문 보세 상품만 다루는 게 아니라 브랜드 상품을 파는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스토어를 인수를 했던 거고요. 근데 결과가 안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서울스토어 퇴사자분 얘기도 들었는데요. 뉴넥스가 서울스토어를 인수한 게 브랜드몰을 키우고 싶어서 인수를 한 건 맞대요. 근데 이제 서울스토어가 뉴넥스에 합병이 되면서 원래 있던 주요 서비스 기능들이 많이 사라졌대요. 그러면서 이제 서울스토어 직원들은 이러면 경쟁에서 살아남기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 고민하다 이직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서 이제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서울스토어 실무진이랑 뉴넥스 쪽이랑 좀 안 맞았던 정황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뉴넥스 측에도 확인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을 하셨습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까지는 뉴넥스가 2021년에 최대 매출을 기록한 이후에 어떻게 하강 곡선을 그려왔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2024년 말 그리고 2025년 초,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2024년 말에 여러 보도를 통해서 뉴넥스의 서정민 창업자 및 대표와 지난해 5월 선임된 기타 비상무이사 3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등기 임원이 물러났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뉴넥스 내부 상황이 정말 어지럽겠다 이런 게 예측이 되시죠. 최근까지 근무하신 퇴사자분이랑 인터뷰를 했는데 직원 수가 정말 굉장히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기사에는 한 95명 수준으로 줄었다라고 나와 있었는데 퇴사자분 말로는 실제로는 40명 정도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2023년에만 구조조정을 3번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팀당 팀장급 한 명씩만 남기고 싹 다 권고사직을 하는 등 굉장히 강도 높은 구조조정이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퇴사자들에 따르면 투자자들도 이제 들고 일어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뉴넥스의 투자사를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엔텔스, 원앤파트너스, 빅베이슨 캐피탈, DSC 인베스트먼트, 세마트랜스링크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미래에셋 벤처투자, SBI 인베스트먼트, 한국투자자산신탁운용, 네이버, K2 인베스트먼트, 한국투자증권, DS자산운용, 산업은행, 브리즈 인베스트먼트까지입니다.
일단은 이제 투자자들 면면을 보니까 진짜 명문 VC들이 뭐 산업은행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진짜 뭐 영향력 있는 VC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데 아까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기타 비상무이사 3명이 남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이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다 투자자 측인 것 같고,
투자자 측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이전에 나갔다가 들어오신 분도 있다.
예.
요렇게만 전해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보통 이제 VC들이 경영에 참여할 때 기타 비상무이사 그 포지션으로 거의 대부분 들어가니까.
네. 네, 네, 네.
일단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그러면 뉴넥스 측에서는 어떻게 이제 좀 설명을 해주고 계신가요?
일단 제가 투자자들이 들고 일어났다는 게 사실이냐 물어봤는데, 뉴넥스 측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 투자자분들은 회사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건강한 기업으로 생존할 수 있도록 비판과 조언, 지원을 아끼고 있지 않다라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상투적인 답변을 내놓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원 90여 명 이하로 줄어든 게 사실이냐 물어봤는데 그거는 맞다고 했습니다.
아까 지혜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실 때 제가 남성인가요? 그죠?
네, 네, 네,
하이버. 하이버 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현재 이제 그 하이버를 포함해서 전반적인 경영 상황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뉴넥스의 비즈니스 상황에 대해서도 가장 최근까지 근무하셨던 퇴사자분들에게 확인을 했습니다. 브랜디의 경우에는 하루 배송, 물류 쪽은 안 하고 서비스 유지만 하고 있고요. 하이버만 흑자 상태래요. 그래서 그 퇴사자분의 말에 따르면 하이버는 어떻게든 팔려고 좀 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근데 이제 하이버를 팔면 이제 돈 되는, 현재로서는 이제 돈을 버는 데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그리고 셀러들한테 좀 높은 수수료를 받아서 인심을 좀 잃었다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다수의 퇴사자분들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업계에서 영향력이 줄어드는데 수수료를 높게 받으니까 불만이 좀 있고, 그리고 뉴넥스가 굉장히 잦은 인력 퇴사가 있었기 때문에 셀러들을 위한 프로모션이나 기획 구성 같은 것도 제대로 뒷받침이 잘 안 됐대요. 아무래도 직원이 담당자가 바뀌니까 그랬겠죠. 그거에 대해서도 셀러들의 불만이 굉장히 컸다. 그래서 셀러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많이 갈아탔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당연히 뉴넥스 측에 확인을 했는데요. 일단 브랜디가 직매 사업을 일시 중단하고 중개 사업에 더 집중을 한다 이런 대답을 해줬고요. 또 하이버는 흑자 사업이고 추후 경쟁력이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집중 육성할 계획이고 매각 계획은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예.
그리고 셀러들의 이탈에 대해서도 확인을 했는데 그동안 수수료 인상이 있기는 했지만 셀러들이 직접 동의 여부를 선택할 수 있었고 또 브랜디하고 하이버에서 여전히 매출을 높게 내고 있는 셀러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이 정도로 말을 하겠다라고만 전해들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굉장히 좀 퇴사자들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취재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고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혜님이 바라보시기에는 뉴넥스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된다고 보세요?
일단 제가 꽤 많은 퇴사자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사실 다들 입을 모아서 어렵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퇴사자분들은 이제 회사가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해서 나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확증 편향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죠, 저희가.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나가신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걸 감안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뉴넥스 측에서는 지속적인 사업 운영과 성장 모멘텀 확보를 위해서 투자 유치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전해왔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 상황에서 쉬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시장이 다 어렵고 커머스 시장 특히 어렵죠. 투자 시장 너무 어렵고 그리고 거기다가 어쨌든 실적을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사실 실적에 대해서도 아주 극적인 성장이 이루지 않는 한은 투자 유치 어렵지 않을까 싶고 낙관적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큰 위기 상황이다, 이거는 부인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현재 창업자와 남아있는 리더십의 사업을 이끄는 역량이나 투자 유치 역량은 사실 이미 인정을 받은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렇죠.
네.
대표님 인터뷰도 제가 읽어보니까 대단하시더라고요.
네. 예, 정말 대단한 분이고 또 창업팀이 역량이 있는 팀인 것은 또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1,300억을 받을 수는 있었죠, 사실은.
맞습니다. 예, 투자자들이 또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어떻게 섣부른 결론을 좀 내기보다는 지켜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지혜님 오늘도 열심히 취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예.
예, 앞으로도 저희 아웃스탠딩에서는 오늘 방송처럼 IT tech 업계의 최신 이슈에 대해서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